아, 이거 <laughs> 할 짓이 아니야. 진짜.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영국 코로나 자가 진단 키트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저는 현재 영국 초등학교에서 매일 한 시간씩 근무하고 있고요. 일월 말에 학교에서 직원들한테 집에서 음, 셀프로 테스트를 해보라고 나눠준 키트가 있거든요. 저는 일월 이십사일 저녁에 그거를 처음 사용했고, 어, 다행히 음성으로 나왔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세 번 테스트를 했었고 오늘이 네 번째인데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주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음, 한국에 있는 분들은 아마 영국에서는 어떻게 하는, 할까 궁금하기도 할 것 같아서 음, 직접 시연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진단 키트 박스예요. 안에 보면은 제가 벌써 세 번 했고 오늘 네 번째니까 지금 이게 안에 보통 안에 여덟 개가 들었거든요. 아, 이거 보면은 <laughs> 품질 인정, 인증서 같은데 이건 중국에서 만들어졌어요. 그래서 조금 신뢰가 가진 않아요, 저. 그리고 안에 요런 거 들었어요. 요런 거 여기 액체 넣는 건데, 그리고 요, 요런 것도 있어요. 처음에 여덟 개인데 제가 썼으니까 지금 남아있는 거가 네 개, 네 개 있네요. 그리고 요런 것도 있고, 네, 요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긴 면봉 같은 것도 있어요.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. 어, 요렇게. 네. 그리고 이, 이거는 뭐 비닐봉지인데 이거는 뭐 이제 이거, 이거 쓰고 여기다가 버리라고 하는 거고, 네. 그리고 요, 요 박스도 필요하긴 해요. 왜냐면은 여기 뭐 고정시키는 튜브라 그래야 되나? 네, 이거를 뭐 관 같은 거 이거를 고정시키기에 좋거든요. 여기 보면 요렇게 생겼어요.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쏙 끼워 넣는 거예요. 이렇게 끼워 넣고, 네. 자, 그 다음에 여기 책대로 하면은 제, 그리고 아, 그 제가 또 이렇게 제 모습을 봐야 되니까 여기 거울도, 거울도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. 처음에, 자, 처음에 소독부터 먼저 해야 됩니다. 손 소독을 먼저 하겠습니다.
이렇게 생긴 거를 이렇게 여기 조금 이렇게 액체가 있습니다. 저도 이게 정확히 뭔지는 모르는데 이거를 이렇게 삐뚤어서 따서 아까 제가 여기 고정시킨 거 있죠? 여기에다가 붓도록 하겠습니다. 붓고 요거는 다시 내려놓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뜯어서 네. 요 끝부분을 잡아야 되겠죠? 여기를 묻혀야 되니까 처음에 입을 입 쪽으로 깊숙이 넣어서 네 번 정도, 그 다음에 코로 넣어서 열 번 정도 하라고 했던 것 같아요. 네, 맞아요. 여기 네 번, 열 번. 그러면 제가 거울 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한, 예, 충분히 네 번 이상 묻혔습니다. 그 다음에 코 한, 양쪽으로 한 번갈아 가면서 다섯 번, 다섯 번, 한 열 번 정도 해보겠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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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침 나고, 어, 코 장난 아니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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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<laughs> 할 짓이 아니야. 진짜 전문가들이 하면 더 쑥 집어넣겠죠. 이거 할 때마다 눈물 나오고, 코로 할 때는 눈물 나오고, 입으로 할 때는 막 어우 토할 것 같고 막 그래요. 아, 아, 또 기침 나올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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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열 번 정도 묻힌 것 같아요. 근데 자, 여기에다가 넣고 이제 졌습니다. 아, 입에 들어갔다가 코로 들어갔다가 저 처음에 좀, 아, 질겁했어요. 질겁. 되게 좀 비위생적인 것 같고, 그래서 여기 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막 휘저으라고 막 돼 있더라고요. 아, 아, 아직도 코에서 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뚜껑을 닫습니다. 닫고 일단 여기 밑에 잠깐 두고, 요거는 버릴 거니까 다시 이렇게 해서, 그리고 아까 전에 요거 있었죠? 요, 여기에다 이제 이 액체를 부어야 돼요. 여기 열어보겠습니다. 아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 뭐 바코드 있고 시리얼 번호 있고, 네, 이런 거예요. 여기에다가 이제 액체를 한번 부어보겠습니다. 뚜껑을 닫으면 여기 끝부분에 여기 구멍이 있어요. 그래서 액체가 흘러내릴 수 있게 돼 있거든요. 여기 S라고 적혀 있는 데 있거든요. 여기에다가 떨어, 두 방울 떨어뜨리면 돼요. 자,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방울, 두 방울, 네, 떨어뜨렸습니다. 자, 이, 지금 보면은 요렇게 이제 스며들고 있거든요. 일단은 여기 바닥에 놔두고, 네, 기다려 보겠습니다. 다 삼십 분 정도 지났거든요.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보이세요? 네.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, 네, 코로나로부터 안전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. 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